마이코엔 영작노트 전체를 반복해서 보시면 영작문 책 한 권을 공부하시는 것입니다. 영작노트 175. 뭐뭐를 존중하다, 누구를 존경하다. Respect 플러스 목적어. 사물이나 상황을 존중하다 또는 사람을 존경하다는 의미를 찾는다면 respect가 쓰일 수 있습니다. Respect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가 바로 뒤따라옵니다. 뭐뭐를 존중하거나 존경하다. Respect to 플러스 목적어. 이렇게 사용하지 않습니다. 무엇을 존중하다.
Respect something.
누구를 존경하다.
Respect someone.
다른 교육 방식을 존중하세요.
Respect different teaching styles.
제발 우리의 사생활을 존중해주세요.
Please respect our privacy.
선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권리를 존중합니다.
A virtuous man respects the rights of others.
우리는 학식이 높은 사람들을 존경합니다.
We respect learned people.
우리는 그들을 존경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자랑스럽게 여길 필요가 있습니다.
We need to respect them, we need to honor them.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